마가복음 14장 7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니 양들이 흩어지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리라. 아멘. 자, 우리 고난주간의 오늘 목요일은 예수님께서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마침내 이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대제사장과 그 무리들에게 체포되는 것이 바로 오늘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기 바로 전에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고 예수님이 혼자 이제 그들에게 끌려갈 것을 미리 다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앞으로 진행될 일을 너무나 잘 아셔요. 그래서 이 문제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아시고 예수님은 그러나 그들에게 미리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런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니 양들이 흩어지라. 이 목자는 예수님 말하죠. 양들이 흩어지라. 이것은 바로 스가랴서 13장 7절에 예언된 말씀이거든요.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살아나셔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 가리라. 그때 베드로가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힘있게 말합니다. 내가 주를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그런데 결국은 베드로는 주님 말씀대로 부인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원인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유지해 나가는 가장 놀라운 힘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포기하는 것은 우리가 마치 살아있는 사람이 숨을 쉬는 것을 포기하는 것 같습니다. 숨은 자동적으로 쉬어지지만 기도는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쉬 말고 기도하라. 우리는 주님과 계속 하나님의 도우심을 계속 구하는 그 관계가 뭐냐면 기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의 이 기도로 이 문제를 극복해가는 과정을 자세히 보여주십니다. 32절 보니까 자, 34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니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하시고. 자, 내가 기도할 동안에 여기 앉아 있으라 말은 그냥 앉아 있으라 말이 아닙니다. 기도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특히 예수님 제자 가운데서 예수님 말씀을 잘 따랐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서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다가올 이 사건을 예수님은 미리 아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당하실 그 치욕과 고난을 아셨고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자, 보십시오. 깨어 있다는 것은 뭡니까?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뭐 그냥 살아가는 게 깨어 있는 거 아니에요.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다가올 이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는데, 이것은 정상적으로 이 일을 헤쳐나갈 수 있는 놀라운 비결이 바로 기도에 있습니다. 깨어있어라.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는데 깨어있는 자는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지 않습니까? 자, 35절 읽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의 지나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부터 하시고 돌아오사 제 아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깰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되 육신이 약하다 하시고. 자, 여기 보니까 예수님은 이 때가 지나가기를 땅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하나님, 이 문제는 지나게 해달라고. 그런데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잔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이 죽음의 잔, 이 고난의 잔, 이 비참한 잔, 이 치욕의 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자, 오늘 우리 기도가요, 이런 기도까지 가야 됩니다.
내 원대로 해달라는 기도도 필요하지만요, 그것보다 이 예수님이 이 기도를 하신 이유는요, 지금 당장 다가오는 고난이에요. 그러나 이대로 된다면 우리 인류는 구원의 소망이 없습니다. 이게 얼마나 기도가 중요한 건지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 잠시 고통을 받지만 이 고통은 영원한 인간의 구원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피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 생활은 사실 이대로 다 한다는 게 상당히 부담스러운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대로 살아야 됩니다. 잠시 고난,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농사짓는 얘기를 한 게 아닙니다. 농사짓는 농부가 뭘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립니까? 영의 세계는요, 눈물이면 씨를 뿌린 것이에요. 지금 당장 고난이지만 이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내가 기도하고 순종하고 나가면 기쁨으로 다를 그날이 온다는 겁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기독교는 소원성취가 아닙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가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는요, 하나님이 이루어달라는 그 기도에서 우리는 계속 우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이 기도가 따라가야 됩니다. 주님, 할 수 있거든 이 문제 풀어주십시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참, 이 길을 간다는 게 쉬울까요? 이 길은 죽음의 길이에요. 제가 아침에 새벽에 이렇게 새벽에 차를 운행하면서 느끼는 것이 뭐냐면요, 이 길을 간다는 게 쉬운 게 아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기도 나온다는 이 자체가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인도에 맡기는 이 놀라운 결단입니다. 이게 사순절에 기도하고 고난주간에 기도하고 아니라 우리의 일생은 주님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가장 놀라운 아버지의 뜻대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이제 태어나셔서 제8일 만에 할례 받으러 갈 때 그 시몬과 한나라고 한 나이 많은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성전에서 밤을 새워서 기도하는 그 모습이 나옵니다.
나이 드신 그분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것이 바로 누가복음 2장에 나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시대 때요, 정말 주님을 바라보고 그 다가올 영광을 바라보고 기도의 자리에 깨어있는 분들이 많지 않은 시대입니다. 근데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은 정말 지혜로운 결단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울 수 없더냐? 이게 시몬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닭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는 그 치욕스러운 사건은 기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하되 육신이 약하다. 육신이요, 기도하지 못할 만큼 약하면 안 돼요. 다른 데 제 아들도 아마 기도하려고 마음먹기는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예수님께 훈련 받잖아요. 늘 하시는 거 봤는데, 그런데 왠지 육신이 약할 만큼 그들이 피곤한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를 하지 못할 만큼 피곤하면 안 됩니다. 육신이 약하도다. 마음도 약한 것도 포함되지만 육신이 약한 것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일에 너무나 너무나 진액을 쏟아가지고요, 예배 시간에 나오면 너무 피곤해. 기도하려면 너무 피곤해. 이렇게 살아서는 이건 지혜로운 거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시간에 최소한 하루에 한 시간도 깨울 수 없더냐. 할렐루야. 최소한 우리는 이 기도로 내 영이 깨어서 이 마귀의 시험에 빠져들면 안 됩니다. 우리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 한 장 부르실까요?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귀한 시간. 다 맡기고. 364장입니다. 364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아멘. 이 세상 근심 그 얽매인 나를 불러주십니다. 도와주시는 하나님. 아멘. 내 진정 소원 주 낱낱이 바로 아뢰요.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아멘 귀하다. 저 광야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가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때끝이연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다가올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신 주님, 기도의 큰 본을 보여주셔서 제자들에게 이를 따라오라고 하신 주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다가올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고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신 그 자취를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의 모든 문제, 모든 고통, 모든 괴로움, 이 짐을 기도로 다 주 앞에 내려놓고 나를 위한 기도, 가족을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 이 나라를 위한 기도를 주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